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2016년 3월 고1 학력평가 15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평평한 지면 위에 있는 두 지점 A, B, A, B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사이의 거리는 6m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4.5, 1.5로 구분이 되어 있는 거고, A, B에서 각각 4.5, 1.5m 떨어진 지점 C, 여기에서 지면과 수직으로 높이가 3m인 기둥이 세워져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기둥이 세워져 있는 거야. A 지점에서 쏘아 올린 공이 포물선 모양으로 날아 기둥의 꼭대기에서 지면의 수직 위로 3m인 이 P 지점을 지나 이 B 지점에 떨어졌다. 그럼 이 공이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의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는, 이 사실은 상황을 설명하는 건데, 그렇죠? 이 상황에 대해서 아주 장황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뭐야? 이 2차 함수식이 어떻게 됩니까? 라는 얘기일 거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그러면 꼭지점의 y좌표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이 높이를 말하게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해야 될 건 이제 뭐냐면 요 그림 안에 좌표 평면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이제 어떻게 쓸 것이냐, 이제 그게 중요하겠죠? 자, 선생님은 일단은 여기는 x축이 맞을 거예요. 너 x축, 너 x축. 자, 그 다음 여기다가 y축을 그려볼 건데, y축은 어떻게 잡느냐? 마음인데 나 그냥 딱 여기 가운데를 잡을래. 이렇게 잡을 거예요. 그렇게 잡고 나면 뭔가 이 위치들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조금 모양이 분명해집니다. 일단은 요 길이가 6이라고 했으니까 나 B의 x좌표 3이라고 잡을 거고 A의 x좌표 마이너스 3,0이라고 잡을 거야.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놈의 높이는 얼마인지 아직은 몰라. 그걸 우리가 구할 거거든. 그런데 요 점 P를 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점 P의 좌표는 어떻게 잡느냐? 여기 1.5잖아. 자, 전체는 6이야. 여기 3이야. 1.5. 그러면 딱 요 P의, 이 점 P의 X좌표는 0을 기준으로 해서 1.5만큼이니까 1.5라고 쓰지 말고 2분의 3이라고 씁시다. 괜찮죠? 그 다음에 이 좌표 3, 3이네. 그럼 결국은 y좌표는 아, 요 놈은 6이구나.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지. 그럼 우리는 이 조건을 이용해 가지고 뭘 구할 수 있느냐면 이 2차 함수를 유도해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y는 최고차항 계수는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냥 a라고 적당히 써주고, 절편을 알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3하고 3을 지난대. 그러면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ax제곱 마이너스 9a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 놈이 어떤 점을 지나더라? 2분의 3,6을 지나더라. 그럼 네가 2분의 3,6을 지나는 거니까 x의 2분의 3, 4분의 9a 마이너스 9a 그것이 6 이렇게 되겠죠. 4, 9, 36이니까 4분의 마이너스, 자, 여기는 4분의 36 마이너스 27이 될 거야. 27a는 너 6 이렇게 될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찾는 a 값은 바로 얼마가 되는 거냐면 27로 나눠주고 4 올려주는 거니까, 자, 일단은 약분은 좀 이따 할게요. 24 3으로 약분 따라 그리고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3, 9 마이너스 3, 8에 24 마이너스 9분의 8이다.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가 찾는 요 2차 함수는 a는 마이너스 9분의 8 x제곱, a의 마이너스 9분의 8이니까 플러스 얼마가 되겠다? 8 이렇게 되겠다. 그러므로 최대 높이 요 위치는 얼마가 된다? 네, 8이라는 값으로. 결국은 요 상황을 어떻게 2차 함수화 시켜서 좌표 평면에 나타내느냐. 그럼 결론은 그것을 가지고서 2차 함수로 우리는 식을 작성하면 되겠다. 그냥 이런 문제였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